오늘은 약간 색다른 리뷰입니다. 바로 닌텐도 슈퍼패미콤 미니인데요. 닌텐도 슈 아니지. 이게 뭔가요? 닌텐도 미니. 뭐 아무튼 이게 <clears throat> 10대 친구들은 <clears throat> 10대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겠지만 이 게임팩을 꽂아서 하는 이 구식 게임기는 저도 어릴 때 잠깐 집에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TV 연결해서 하는 되게 즐거운 거였죠. 이거는 근데 그 옛날 게임기를 오마주라고 해야 될까요? 해서 생긴 건 똑같이 생겼는데 실제로 팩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내장되어서 이 게임들이 내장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다들 잘 아는 슈퍼마리오 시리즈, 그리고 뭐 스트리트 파이터 2, 동키콩, 뭐 이런 기타 등등의 게임들이 있습니다. 사실 일본어라서 잘 모르겠네요. 박스는 아주 이 버튼 색깔 있지 않습니까? 버튼 색깔대로 되게 이쁘게 사면을 해놨네요. 그리고 얘는 새 거여도 별다른 실은 없고 그냥 진짜 이런 식으로 새 제품도 그냥 열 수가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얇은 설명서가 있고, 그리고 게임기 본체, 짜잔.
얘는 그냥 모양입니다. 예전에는 여기 이렇게 게임팩을 꽂아 넣어야지 그 게임을 할 수 있었죠. 그리고 얘가 원래 게임팩을 뽑을 때 eject 버튼을 누르는 건데 이것도 물론 저거 모양입니다. 그냥 모양만 있고 파워는 on off, 그리고 리셋도 눌리는 거고요. 여기다 이제 아마도 처음에는 이거 콘솔이라 아무튼 얘를 원래는 여기에 꽂았겠죠. 여기 그림처럼 요 앞에다가 연결을 하는, 해서 게임을 하는 거였을 텐데 지금은 모양만 남아 있습니다. 1번, 2번. 그리고 보면 HDMI로 TV에 연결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게임기. 아하, 여기에 <laughs> 얘를 위로 이렇게 꺼내면 여기에 실제로 연결을 하는 것이 나옵니다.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하면 둘이서 게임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구성품은 본체랑 이렇게 2인용 할 수 있는 거랑, 이거는 뭐지? 아, 네. 그냥 USB 어댑터입니다. 얘가 그냥 핸드폰 충전기 꽂으면 되거든요. 5핀짜리 안드로이드. 그리고 얘는 흐드미선. 이렇게 딱 간단한 구성으로 끝이 납니다. 그래서 게임을 할 때는 TV나 모니터에 흐드미 연결을 한 뒤에 게임을 즐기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게임을 다 하고 나면 항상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야 다음에 또 게임을 할 때 좋겠죠? 물론 원래처럼 포장지에 담아서 보관을 하면 오반 것 같지만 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설명서 따위는 읽어야죠. 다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어휴, 제일 중요한 플레이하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모니터를 촬영할 자신이 없어서 일단 언박싱만 함께 했습니다. 이게 사실 정품으로는 제가 한 9만원? 8만원쯤? 그쵸, 8만원은 좀 오버고 9만원? 10만원쯤 비용이 들었는데 사실 저작권을 파괴하는 짝퉁 패미컴들이 있어요. 근데 훨씬 싸긴 한데 일단 정품 써야죠. 정품. 정품 21가지 게임밖에 안 들어있지만 여러분 정품을 씁시다. 네. 훈훈한 굉장히 사회적인 언사를 마지막으로 즐겁게 게임하겠습니다. 안녕.